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장, 김과장 인사드립니다. 충성. 네, 오늘도 어김없이 비싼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보시면 아시죠? 딱 봐도 굉장한 웅장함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BMW지만 전기 차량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kidney 그릴이 사라지고 이렇게 막혀있는 그릴로 형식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유일하게 전기 차량 SUV라고 할 수 있고, 그 밑에 등급에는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iX3죠. 제가 올 겨울 초? 올 연초 때 한번 iX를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그때는 40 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단계 윗단계인 50을 가져왔는데 이 50이 금액대가 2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0 같은 경우에는 1억 2천만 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50 같은 경우에는 1억 4천만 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쉽게 생각을 하시면 금액대가 왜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뭐 옵션, 디자인 변경이 되는 건 전혀 없습니다. 다만 테슬라를 보셨을 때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의 금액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옵션이나 이런 부분은 크게 다를 점이 없죠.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딱 출력, 토크, 충전 가능 거리까지 이렇게 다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40과 출력은 200마력 정도 차이가 나고 토크는 10토크 정도가 차이 납니다. 그리고 충전을 하셨을 때 완충 기준으로 이제 40 같은 경우는 300 조금 넘게 가지만 이 녀석은 447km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더 효율성이 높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죠. 40은 쉽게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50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구하기 힘든 차량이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연락 주시면 이렇게 차량 이쁘게 모셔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디테일적인 디자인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막혀 있죠. 이 막혀 있는 그릴 자체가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BMW의 라이트, 굉장히 시그니처 라고 할 수 있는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눈매가 굉장히 매섭고 딱 일자로 아이라인을 굉장히 세게 그려놓은 것처럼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본넷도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보통의 차량들은 좀 낮게 되어 있지만 굴곡이 살짝은 있다. 근데 마감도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해놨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요소가 굉장히 스포티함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죠. 크기로 따지면 거의 X5 정도 크기지만 실내로 들어가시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배터리만 사용을 하는 차량이어서 더 실내 공간은 훨씬 더 여유롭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밑에 하단 부분은 이렇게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고, 하얀 차량이기 때문에 포인트가 확실하게 되지만 블랙 차량일 경우에는 그렇게 포인트는 줄 수는 없는 부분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 보시면 공조기, 뭐 엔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게 볼 수가 있는데, 이게 멈춰 있고 시동을 꺼놔도 알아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문을 잠갔을 때 시동이 아예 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도 이렇게 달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화질 자체도 미쳤습니다. 그냥 왜 인기가 많은지 확실히 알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이나 가격면이나 상당히 나쁘지 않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죠. 보조지원금은 솔직히 받을 수 없습니다. 차량 가격 자체가 1억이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조지원금은 해당이 안 되지만 그래도 할인은 조금, 살짝 조금 넣을 수 있다. 제 수당을 넣어서 포기해서 넣을 수 있으니까 그 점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측면으로 가서 측면 디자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측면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 소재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골드식으로 크롬 재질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윗부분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two point를 줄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문을 여셨을 경우에 이렇게 frameless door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문을 여셨을 때 굉장히 스포츠한 감성을 느낄 수가 있다. 창문을 내리시면 그냥 딱 문 한 짝만 있기 때문에 포인트 하나는 굉장히 끝내준다. 오토가 아니야. 수동으로 여셔야 돼요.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싹 올라가는, 좀 약간 부드러운 건 아니고 인위적인 느낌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도 이렇게 크롬 재질로 골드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당연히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메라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켜셨을 때도 여기 이렇게 불빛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측면에 꽂힌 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휠 같은 경우도 딱 BM스럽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확실히 전기 차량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죠. 보통 그냥 내연기관 차량들은 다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은 거의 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포인트를 다 되어 있고 웬만하면 다 막혀 있는 식으로 되어 있어서 확실히 전기 차량들은 그런 디자인을 확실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크기도 굉장히 큰데 22인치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고 사이즈 자체는 그냥 딱 성인 남성 키? 제 키에서 살짝 낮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장은 거의 X5랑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4955이기 때문에 5m 딱 근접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은 당연히 조수석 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 당연히 버튼식으로 여시는 겁니다. AC, DC 이제는 다 아시겠지만 고속 충전을 하셨을 땐 이 두 가지 잭을 다 넣으셔야 되고, 이제 가정용은 이렇게 한해 위에만 딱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충전 상태는 여기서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전기 차량들은 다 공부를 많이들 하셨기 때문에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후면으로 들어가서 디자인도 한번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으로 넘어왔습니다. 후면 같은 경우에는 딱 미래지향적이다? 약간 아이언맨의 <laughs> 눈을 보여주는 것처럼 생겼는데, 여기에 불빛이 안 들어왔을 경우에는 그냥 딱 블랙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라이트를 켰을 경우에는 이렇게 빨간색 불빛이 나와 있죠. 그리고 ix40은 이렇게 골드가 아니에요. 제가 측면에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 실버, 크롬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50 같은 경우에 이렇게 다 골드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기 차량들은 웬만하면 이륜구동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지만 이 녀석은 역시 4MATIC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후방 카메라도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밑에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좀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 식처럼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디자인인 것 같은데, 라이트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반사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디퓨저도 다 이렇게 스포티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를 여실 땐 이렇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올라가죠. 역시 고가 1억이 넘는 차량들은 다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자체도 상당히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래도 충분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빼시는 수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딱딱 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히든 스테이지는 당연히 엄청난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 두 개 떼시면 여기 밑에 다 공간 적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기 차량들이 굉장히 적재 공간이 많기 때문에 선호를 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라이트도 여기에서 불빛을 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적용이 되어 있고, 보시면 불빛이 갑자기 나오죠. 올리면 안 나와요. 그러면 실내 디자인이 엄청 끝내주는데 실내 디자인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여실 때는 여기 하단 부분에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들어서면 이런 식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죠. 디자인은 정말 전기 차량 중에서는 원탑이지 않나 라고 솔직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 딱 타시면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미래지향적으로 만들어 놨을 뿐만이 아니라 확실히 다른 디자인을 선사해 주고 있죠. 그리고 여기 버튼은 다 이렇게 버튼식으로 다 되어 있고, 터치식인 것처럼 보이지만 다 버튼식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어도 요즘에 이제 이런 식으로 7 시리즈도 그렇고 3 시리즈도 이제 곧 나온다고 하는데, 이제 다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쪽은 다 당연히 터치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충전, 주행 시작, 후, 값 이런 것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 지금 어느 정도 충전이 되어 있고 차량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딱 역시 수치가 4.2라고 나와 있는데 나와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디자인적인 익스테리어를 보면 딱 간편합니다. 진짜 딱. 근데 간편하면서도 이런 크롬 재질 골드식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넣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사운드 자체도 리퀘스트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가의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하단 부분을 보시면 다 크리스탈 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BM이 잘 만들어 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부분은 뭐냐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지만 핸드폰 이렇게 거치를 해 놓는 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고급스러운 점은 이 우드가 포인트가 확실하게 전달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이 굉장히 넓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이 공간 자체가 아예 없어서 발을 편하게 놓으실 수도 있고 짐 같은 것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죠. 컵홀더는 이렇게 하단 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시거잭은 C타입으로 두 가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부분은, 그리고 이 포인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크리스탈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시트 조절도 이렇게 가능하고 여기 메모리 시트도 다 이렇게 크리스탈로 되어 있어서 실내의 고급은 진짜 미쳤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면 1억이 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고급 소재들을 많이 넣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처음에 제가 이걸 탔을 때 문 여는 거 어디 있어 하고 당황을 했지만 이 버튼을 누르셔야 이렇게 문이 열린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이 앞열은 딱 이렇습니다. 그리고 되게 신기한 거는 이렇게 천장이 썬루프가 아닌 roof rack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튼을 한번 클릭하시면 이렇게 천장이 보이죠. 근데 다시 한번 누른다. 그럼 암막식으로 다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다 이런 식으로 퀄팅으로 들어가 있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어 있죠. 그럼 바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은 어느 정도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로 들어갔습니다. 2열 같은 경우는 역시 패밀리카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여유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앉으셨을 때도 legroom이 두 개는 그냥 남는다. 그리고 굉장히 디자인적인 요소가 여기에 이렇게 깨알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을 해놨는데 이렇게 <laughs> 목 장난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C타입 충전도 두 개나 적용이 되어 있어서 충전 뭐 에어팟이나 아이폰, 뭐 갤럭시 이런 거 두 가지나 다 되어 있고, 당연히 조수석 쪽에도 되어 있죠. 공조 시스템 자체는 이렇게 하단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 이제 온도 조절까지 모두 가능하죠. 블랙 하이 글로시가 확실히 고급 재질이기 때문에 포인트가 확실히 전달을 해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2열에서 보는 천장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아빠 나 위 천장 보고 싶어 하면 저 버튼 하나로 딱 천장에 하늘을 보실 수 있다라는 게 굉장한 큰 포인트인 것 같고, 시트 재질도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진짜 아무래도 고급 차량이기 때문에 시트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고 약간 블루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BM이나 외제 차량들을 보면 이렇게 컵 홀더가 굉장히 좀 쌈마이가 들지 않나. 이 점만 좀 수정해주면 굉장히 베스트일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당연히 뽀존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춥거나 더우실 때 확실하게 전달을 할 수가 있다. 컵홀더도 그리고 여기 밑에 하단에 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여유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 편의성이 높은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총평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BMW, 요즘 굉장히 BMW를 많이 찍는데 BMW가 그만큼 판매량도 높고 차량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laughs> 리뷰에도 BMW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bmw ix50 차량 같은 경우에는 1억 4천만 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이 차량을 리스, 장기 렌트로 진행을 하신다면 더 합리적인 금액으로 전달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도 빠르게 구하고 가격도 착하게 나갈 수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 상단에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번호, 카카오톡 아이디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bmw ix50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